사도행전 삼 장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 신약성경 백팔십구 쪽에 있습니다. 앞에 있는 화면에 나와 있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서 구 절, 십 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할 때 제가 먼저 일 절 받도록 읽겠습니다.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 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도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이 시간 우리 이재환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주시되 여러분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 함께 옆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한 번 더 인사할 때는 우리 복음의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복음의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예, 특별 새벽 기도의 주간으로 우리 새벽과 또 이 밤에 주의 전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주위 사람을 보면은 이단에 빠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볼 때에는 너무나도 황당한 교리, 말도 안 되는 그런 배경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단에 빠지고 또 그 이단에 빠져서 자신의 삶의 모든 것들을 잃어버린 부분들을 많이 봅니다. 특히 교회를 다닌 사람들이 더 이단에 빠지게 되는데 그 이단에 빠지게 되는 이유가 많은 부분이 있다라고 하지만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복음과 구원에 관한 부분이라고 합니다. 우리 개신교에서도 우리 복음과 구원에 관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만 요즘 기독교에서 보면은 우리가 보이지 않는 미래, 그러니까 구원에 관한 그 부분보다는 지금 당장의 내 삶의 문제들에 대해서 더 초점을 맞추고 그것에 관한 부분에 대해서 말하다 보니 이 이단의 이상과는 다르게 이 개신교에서는 구원, 구원이나 또는 복음이라는 보이지 않는 그러한 부분에 사람들이 관심을 갖지 않고 지금 내 삶에 더 초점을 갖추고 있기 때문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구원과 복음이 상대적으로 교회 안에서 강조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찬양을 할 때에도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그 영광, 그 열방을 향한 찬양보다는 우리를 위로하는 찬양, 또 내 고백적인 찬양이 더 인기가 많고 그런 곡에 더 은혜를 많이 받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이것을 볼 때에 우리 기독교에서는 구원과 복음보다는 우리의 삶에 더 초점이 맞춰진 것, 맞춰진 것에 반면 이단을 보게 되면은 구원과 복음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우리 교회에서, 기독교에서는 어렵고 진부하고 또 지루하다라고 여기면서 뒤로 여기는 복음과 구원에 관해서 이단에서는 아주 철저하게 가르칩니다. 열심히 있는 자뿐만 아니라 우리 표현으로 하면 평신도까지 구원과 복음에 관해서 전문가가 되도록 가르칩니다. 그래서 나아가서 구원과 자신들의 교리를 가지고 구원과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가르칠 수 있는 그 수준까지 끌어올립니다. 그렇게 현혹된 자들은 그것을 진로, 진리로 여기면서 헤어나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이 어디 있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원임을 우리가 고백하면서 다시 한번 우리 마음 가운데 확증할 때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구원의 사람, 우리가 복음의 사람이, 사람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우리가 한번 말씀을 통해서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먼저 말씀의 발단은 우리의 발걸음이 어디로 향하여야 하는지에 대해서 먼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가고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구 시 그리고 기도하는 시간이라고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날마다 정한 시간에 올라가서 기도하였음을 우리 가운데 알려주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날마다 날마다 이 정한 시간에 성전을 찾아갔고 항상 기도에 힘썼음을 우리 가운데 증거합니다. 이것은 이 베드로의 삶의 모든 중심이 성전에 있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 성전이 중심이었던 아주 유명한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인, 다윗은 그 성소에서 온전히 찬양대가 찬양이 흘러넘치게 했습니다. 매 제사 때마다 감격과 은혜가 넘쳤습니다. 이 베드로와 이 다윗, 그들의 공통점으로는 오직 하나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누구보다도 이 성전을 중요시할 수밖에 없었고 그 성전을 날마다 날마다 찾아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발걸음은 어디로 향하고 있습니까? 이 말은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세상의 힘든 일 속에서 술로 위로를 하며 해결하려고, 해결하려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는 내 모든 삶의 스트레스를 내 취미생활로 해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없이는 못 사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그 발걸음이 하나님을 향할 수밖에 없습니다. 즉 교회를 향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 뭔가 풀리지 않고 막혀 있을 때 우리가 세상을 찾아가고 우리가 사람을 찾는 것이 아니라 성전을, 성전에 나와 하나님을 찾고 기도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며 또 무엇을 쫓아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여호와를 갈망하며 여호와의 집, 이 성전, 교회를 사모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음으로 베드로는 이 성전에 올라간 중요한 이유에서 말하고 있는데 바로 기도하기 위하여 올라갔다라고 말합니다. 제구 시에 기도하러 올라간 이 베드로와 요한을 기록하고 있는데 제구 시는 오늘 우리가 쓰는 시간으로 보면은 오후 세 시를 말하고 있습니다. 오후 세 시, 누구나 다 한참 바쁘게 일할 때입니다. 누구나 다 이때는 무언가가 열심히 자신의 일을 할 때가 바로 오후 세 시입니다. 베드로는 그의 삶이 한가했겠습니까? 아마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에 수천 수만으로 늘어난 성도들로 인해서 바쁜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여기저기서 베드로를 초청하고 베드로와 함께 하려고 난리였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베드로는 기도를 잃지 않았습니다. 베드로에게 가장 중요한 업무가 바로 성전에 찾아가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바빠서 기도하지 못한 것이 아니라 베드로는 바쁠수록 더욱더 기도에 힘쓴 자였던 것입니다.
이 베드로에게는 자신의 삶의 모든 것보다도 가장, 가장 최우선순위가 기도로 설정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베드로의 얼마 전 이 기도의 모습을 보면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이 잡히시기 전에 함께 기도하러 올라갔던 베드로의 모습을 우리는 잘 기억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제발 깨어서 기도하자고 했, 부탁했을 때에도 베드로는 어땠습니까? 잠만 잤습니다. 아무리 깨워도 베드로는 잠에 취해서 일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베드로가 이 몇 년 만에 이렇게 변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성령을 체험했기 때문입니다. 성령이 이 베드로의 심령을 가만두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그 복음의 열정이 기도하는 사람으로 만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체험한 베드로는 이제는 더 이상 기도하지 않고는 자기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복음의 능력이 어디서 나오는지 우리에게 잘 증거하고 있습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기도, 올라가 기도하는 이 베드로의 모습을 통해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이 시작되었음을 우리 가운데 가르치고 있습니다. 기도의 사람, 또 복음의 사람, 능력의 사람 베드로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데 그 역사의 중심이 바로 기도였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우리 주위에 보면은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이 없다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 기도는 늘 안 들어주신다라고 불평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을 잘 살펴보면은 평소에는 기도하지 않다가 문제가 생겼을 때 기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평소에는 주님을 찾지 않다가 어떠한 어려움이 닥치거나 어떠한 문제 앞에서 주님을 찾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처럼 아무런 준비 없이 하나님의 능력만을 기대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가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기도의 능력이 그 문제 앞에서 우리가 그 문제만을 해결하기 위해서 주님을 찾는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가 베드로가 늘 성전에 올라가 기도했던 그의 모습과, 모습을 통하여서도 통하여서 우리도 날마다 날마다 기도하는 그 시간, 그 기도의 자리를 지키며 그 기도가 쌓일 때 우리의 그 문제 앞에서 어려움 속에서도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줄 믿습니다. 신천중부교회와 사십 년 동안 함께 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가, 기도할 때 임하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사십 년 더 나은 교회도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날마다 성전에 나와서 그 기도의 제단을 쌓을 때 능력으로 임하신 줄 믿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기도하러, 기도하러 올라가면서 이제 얼마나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지 계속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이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아멘. 한 앉은뱅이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미문은 아름다운 미문, 아름다운 문으로 성전으로 바로 올라갈 수 있는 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아주 많고 또 분주한 곳, 사람들이 항상 제사를 드리러 올라가는 사람들로 항상 항상 시끌벅적했던 곳입니다. 여기에서 앉은뱅이가 구걸하다가 베드로와 요한이 이 앉은뱅이를 보, 보았던 것입니다. 이때 말씀에 보면은 주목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때 베드로와 요한이 주목을 합니다. 누구를 주목합니까? 앉은뱅이를 주목합니다. 여기서 주목하다라는 것은 눈여겨보다, 뚫어지게 쳐다보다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앞서 말했지만 베드로는 이날 특별히 기도하러 왔던 사람이 아닙니다. 날마다 날마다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갔던 사람입니다. 그럼 앉은뱅이는 이날만 와서 구걸했던 사람입니까? 아닙니다. 이 앉은뱅이도 성전에 예배하러 가는 사람들이 조금 더 긍휼한 마음을 얻고자 항상 그 성전 미문 앞에서 구걸했던 앉은뱅이였습니다. 매일 성전에 올라갔던 베드로와 요한, 그리고 매일 성전 미문에 앉아서 구걸했던 이 앉은뱅이, 처음 본 것이 아니라 항상 봐왔던 사람일 것입니다. 그런데 왜 처음 봤을 때 이 앉은뱅이를 고치지 아니하고 왜 이날 이 베드로와 요한은 이 앉은뱅이를 주목하여서 봤습니까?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주목하였다라는 것은 실제적으로 앉은뱅이를 쳐다보고 그를 눈여겨본 것도 있지만 하나님의 때와 뜻을 알았다는 그 뜻이 포함되어서, 즉 하나님의 마음으로 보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 앉은뱅이를 보니 그 앉은뱅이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날이 오늘임을 베드로와 요한이 알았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주목한 베드로와 요한은 우리를 보라고 앉은뱅이에게 말합니다. 여기서 우리를 보라고 하는 것은 베드로와 요한, 이제 성령에 충만하여서 능력의 말씀을 전하고 놀라운 기적을 행할 수 있는 나, 나와 이 요한을 보라고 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과 함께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라는 것입니다. 설교를 듣는 우리도 우리 설교자와 우리 회중 사이에 계신 그 하나님을 바라봐야 할 줄 믿습니다. 사람을 보면 좋을 때도 있지만 관계가 틀어지고 불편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저랑 가장 가까운 제 아내가 만약 저의 인간적인 저의 모습을 보면서 설교를 듣는다면 아마 끝나자마자 저에게 지적할 것이 투성일 것입니다. 당신도 그렇게 못 살면서 왜 그렇게 설교합니까? 그러면서 저에게 이런저런 말을 할 것입니다. 우리는 설교자의 모습이나 설교자의 그의 능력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는 은혜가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때 베드로와 요한을 본 앉은뱅이는 어떻게 반응합니까? 오 절 말씀에 보면은 그가 그들에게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봤다라고 말합니다. 이 베드로와 요한은 우리를 보라고 하면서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기 원했지만 이 앉은뱅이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무엇을 얻을까? 즉 돈을 원했습니다. 생계를 위해서 얻을 빵과 밥, 그리고 그 삶을 이어갈 무언가를 원했습니다. 그냥 주고 가면은 작은 돈, 우리로 말하면 천 원 한 장이라도 감사히 받, 받겠지만 날 불렀기에, 날 불렀기에 큰 기대로 봤을 것입니다. 더 큰 돈을 주려고 하나? 나에게 어떤 것을 주려고 하지? 과연 베드로와 요한이 얼마를 줄 건가? 내 이, 이 빈잔을 얼마나 채워줄 것인가 기대하며 쳐다봤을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과 함께 계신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한 앉은뱅이였습니다. 그런 앉은뱅이에게 베드로와 요한은 육 절 말씀으로 이야기합니다. 우리 함께 잘 알고 있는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아멘. 베드로는 오늘 먹고 살 돈을 주고자 하지 않았습니다. 베드로는 내게 있는 이것을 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입니다. 내 능력이 아닌 내가 가지고 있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이름의 능력으로 일어나 걸으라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으니, 내 주머니에 동전 하나 없으니까 내가 이걸 줄게 했던 것이 아닙니다. 베드로는 너에게 필요한 건 바로 이거야 하면서 복음의 능력을 가르치며 베풀어 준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앉은뱅이에게 놀라운 구원의 은혜가 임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가지고 있습니까? 내가 다른 사람에게, 어려운 사람에게 줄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은, 내가 소유하고 있는 것은, 내 주머니에 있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 사람을 지금은 만족시킬 수 있지만 그 사람이 다시금 궁핍해졌을 때 우리는 계속해서 그 사람을 만족시켜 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능력 어떻습니까? 영원 무궁합니다. 부족함이 없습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않습니다. 이 하나님의 능력이 내 능력이 되어서 선, 베드로의 능력이 되어서 선포되어졌던 것입니다. 이 복음의 능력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있기를 원합니다. 이 베드로가 믿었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의 능력이 내, 내 마음 가운데도, 내 믿음 가운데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능력이 살아 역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것은 세상 사람들이 보지 못하고 세상 사람들은 듣지 못하고 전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의 능력, 예수, 베드로가 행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의 능력이 아니라 그 현상에 주목을 합니다. 십이 절에 보면은 사람들이 베드로에게 와서 막 오니까 왜 우리를 주목하냐라고 핀잔을 줍니다. 세상의 눈으론 눈앞에 놓여진 문제만 보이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사 절 말씀에 보면 우리를 보라라고 했지만 능력을 베푸는 우리의 나의 능력, 베드로와 요한을 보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라고 했던 것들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눈에 보이는 세상의 진리가 아닌 그 복음을 주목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주목하고 또 취하여, 취하여야 할 것, 바로 예수님임을 잊지 말기를 바랍니다. 그때 우리 삶에도 동일하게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크고 작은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새벽에 나와 부르짖고 또 지금 이 시간에도 기도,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왔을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갔을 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의 능력을 믿을 때 그 기도의 문제, 단순한 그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문제의 근본을 해결해 주시는, 단순히 이 앉은뱅이의 배고픔을 해결해 주는 그 능력이 아니라 이 앉은뱅이를 일으키시는 그 복음의 능력을 우리도 동일하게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우리도 앉은뱅이처럼 눈앞의 문제를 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지금 재정이 부족합니다. 주님, 제 건강이 너무나도 안 좋습니다. 학업과 취업, 결혼과 자녀의 이러한 문제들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의 본질적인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베드로가 말합니다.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베드로가 무엇을 주었습니까? 단순히 그 앉은뱅이의 그 갈급함, 그 배고픔, 그 외로움, 그것을 해결해 주기 위해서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준 것이 아니라 그 근원적인 삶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베드로가 있는 그것을 그 앉은뱅이에 내밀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입니다. 이것이 앉은뱅이에게 임하니까 어떠한 놀라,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까? 돈, 건강, 먹을 것보다 그 문제의 본질적인 것, 바로 일어나 걸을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나타난 것입니다. 베드로에게 있었던 이것, 바로 복음과 구원의 은혜가 우리의 모든 문제 속에서, 어려움 속에서 우리를 다시 한번 살릴 수 있는 그 은혜로 찾아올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전에는 은과 금을 구하였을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걷게 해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 또한 경험하기를 바랍니다. 놀라운 기적을 경험한 앉은뱅이, 이제는 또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 팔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아멘. 앉은뱅이는 예수님을 만나니까, 그 복음을 경험하니까 그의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날 때부터 앉은뱅이였는데 이가 이제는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합니다. 오늘 당장 먹을 것을 염려했던 그의 인생인데 그의 삶이 송두리째 바뀌어 버렸습니다. 상상했던 모든 일 그가 행할 수가 있었습니다. 가고 싶은 곳 자기 마음대로 갈 수가 있습니다. 이제 자기가 하고 싶은 그 모든 것을 이제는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삶으로 변화되었습니다. 근데 그가 가장 먼저 간 곳이 어디입니까? 베드로와 똑같이 바로 성전입니다. 항상 성전 입구에만 있었더니, 미문 앞에만 앉아 있었더니 어떻게 생겼나 궁금해서 간 것이 아닙니다. 그 성전에 들어가서 바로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해서 그는 가장 먼저 그 일어선 두 발로 향했던 곳이 바로 성전이었습니다.
만약 이 앉은뱅이가 의사에게 고침을 받았다면, 또는 후원을 받아서 어떤 부자의 후원을 받아 평생 먹을 걱정 없이 그냥 살게 되었다면 달랐을 것입니다. 앉은뱅이는 베드로가 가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으로 건강한 두 다리를 얻었을 때 성전을 찾아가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베드로가 성령의 충만함을 입으니 항상 모든 일에 앞서서 성전에 나아가서 기도할 수밖에 없었던 것처럼 이 앉은뱅이도 성전에 찾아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 복음의 능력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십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복음의 능력은 그 사람에게 인하였을 때 이 앉은뱅이의 그 삶이 송두리째 변화된 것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찬양과 찬송과 증거로 말미암아 그 그와 함께 있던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이름을 증거하는 놀라운 놀라운 일로 변하여, 변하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전도의 원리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우리의 삶에 들어오면 우리의 삶이 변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합니다. 근데 우리의 바뀐 이 삶을 통하여 우리의 믿지 않는 우리의 가족들이, 불신 이웃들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은혜까지 이어짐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살아있을 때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복음이 전파될 수밖에 없음을 우리 가운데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우리의 삶의 능력이 되십니까? 우리의 삶은 앉은뱅이의 그 변화받기 전의 삶처럼 무능력하고 무기력한 존재일 수 있습니다. 세상의 톱니바퀴에 맞춰서 어쩔 수 없이 돌아가는 인생처럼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우리의 삶에 들어오면 우리의 인생이 변화받을 수 있습니다. 분명히 바뀔 수밖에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나의 그 변화된 삶을 통하여 내 주위 사람들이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앉은뱅이와 같은, 앉은뱅이와 같은 삶의 역전이 우리의 삶 가운데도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복, 우리 이 복음이, 이 복음의 능력이 우리 안에 확증되었을 때에, 우리 가운데 믿음으로 되어 우리가, 우리가 이것을 믿게 될 때 우리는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 우리의 믿음을 쉽게 포기하지 않게 될 줄 믿습니다. 오히려 우리 삶에 놀라운 일이 펼쳐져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믿음으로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을 찾을 줄 믿습니다. 우리 안에는 무엇을 쥐고 있습니까? 우리는 무엇을 주고 또 무엇을 자랑하고 무엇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세상의 것이 아니라 우리도 베드로의 고백처럼 내게 있는 이것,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붙들고 고백하며 또한 증거할, 증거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이 온 세상 가운데 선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며 순종케 하심에 감사합니다. 복음에 잡힌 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베드로의 능력의 원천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이 우리에게도 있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방법과 세상의 가치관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과 구원의 기쁨이 우리 가운데 충만케 하여 주시고, 우리 안에 있는, 우리 안에 살아있는 복음이 또한 믿지 않는 자들에게로 불신 가족과 또한 불신 이웃에게 흘러 넘쳐 함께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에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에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